성가대 찬양 감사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새벽 연합 부활절 예배에 한 40명이 찬양한 웅장한 찬양보다도 더 진한 삶의 고백이 일어나는 찬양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럴 때 팔불출이라고 그러죠. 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전도서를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데 마무리해 가면서 가면 갈수록 어려워지는 부분이 너무 많더라라는 고백입니다. 이제 오늘 11장을 마치고 다음 주에 12장으로 마지막을 마무리할 텐데, 전도서의 전체적인 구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건 꼭 기억하셔야 12장을 해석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안에서 살아야 하는 우리인데 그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다 저버리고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살아가겠다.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 그래서 사람들은 빌립보서 4장 13절을 참 좋아하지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렇게 해서 많은 성경책 밑에다가 줄을 치고 그렇게 합니다. 그렇게 사는 삶을 바라보시면서 전도자를 통해서 많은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이 전도서는 사실상 욥기를 설명하고 잠언을 설명하고 아가서를 설명하는 책이 전도서입니다. 그래서 전도서의 전체적인 주제는 뭐냐 하면 그렇게 살아가는 삶은 잘못되었다. 그렇게 살아가는 신앙은 잘못된 것이다. 그러므로 그 신앙을 바로 잡아라. 뒤집어라. 바로 세워라. 어떻게? 말씀이라는 거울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 윤리와 도덕을 잘 지키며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길을 잘 따라가고 있는가? 그렇지 않다면 말씀의 거울을 통해서 그것을 뒤집어 바로 잡아라. 그것을 전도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도다. 무엇이 헛되다는 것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태어나서 70, 80 평생을 살아가는 그 삶이 얼마나 의미 있는 삶인데 전도자는 우리의 삶을 헛되다고 이야기합니다. 왜 헛된가? 왜 헛된가? 모든 것이 내 손 안에 있다. 9장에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 기회와 시기와 때, 생명과 사망, 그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 달려있다. 근데 그 하나님의 길을 떠나서 사는 삶은 잘못된 것이다. 그러므로 땅, 해 아래에서 일어나는 모든 삶이 헛될 수 있으니 해 위편에 있는 여호와 하나님의 길을 따라서 걸어갈 뿐만 아니라 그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것이 전도자가 전도자의 모든 것들을 동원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이야기입니다. 지난 한 주간 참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부활주일의 아침인데 부활의 말씀을 전해야 할 텐데 왜 하필이면 전도서 11장일까? 이 말씀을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될까? 너무너무 고민이 많았습니다. 오늘 11장 1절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제가 가지고 있는 신학자들이 해석해 놓은 주석책들이 하나도 마음에 들지를 않습니다. 이 구절을 봤더니. 늘 하는 이야기가 비즈니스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많이 투자하고 많이 베풀어서 혹시 내가 사업이 망하더라도 베풀었던 그 사람들이 나를 도와서 일으켜 줄 수 있다. 이런 해석들이 너무 주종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전도자가 그런 의미로 이렇게 썼을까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설교를 좀 찾아보았더니 대부분의 설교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장 아끼는 물질을, 재물을 하나님 앞에 많이 드리십시오. 그러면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을 것입니다. 고로 많이 헌금하십시오. 여러분, 전도자가 그런 의미로 이렇게 썼겠습니까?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결국 11장과 12장을 해석하는 관건은 전도자가 바라보는 신앙의 삶이 무엇인가? 하나님과 우리 성도들 간에 그어져 있는 윤리와 도덕이라는 그 길은 무엇인가? 성경적으로 표현하자면 선악 간의 그 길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얘기하고 싶은데, 얘기하시고 싶은. 다시 말하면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많이 던져라. 이건 선한 것입니다. 이 선한 일을 많이 하면 나중에 도로 찾을 것이다. 그렇게 해서 선으로 인해서 찾아오는 인과응보의 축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도자는 그렇게 바라보지 않고 있습니다. 적어도 제가 기도하며 엎드려서 받은 하나님의 은혜는 그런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뭐냐? 여러분, 우리가 문자적으로 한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여러분, 아무리 찰떡을 해서 물에 던져도 여러 날 후에는 다 풀어지고 없습니다. 그거 도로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떡을 물에 던져야 합니까?
자, 그 다음에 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떡입니다. 생명입니다. 양식입니다. 그 중요한 양식을 왜 다른 사람들에게 던져 주어야 합니까? 그리고 그 사람들이 나의 생명을, 나의 떡을 나눈 사람들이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2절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일곱이나 여덟에게 나누어 주라. 나누어 주라. 언제 나에게 어떤 재앙이 임할지 모르겠다. 여러분, 이 2절 때문에 많은 설교가 그렇게 가는 겁니다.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이 많이 투자하고 많이 나누고 많이 베풀면 많이 얻을 것이다. 여러분, 이 해석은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사회적인 해석입니다. 여러분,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다 그렇게 하고 가는 겁니다. 어떤 목사님은 이렇게 설교를 해왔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많은 물질로 헌금해 주셔서 그 헌금으로 좋은 곳에 많이 썼더니 하나님이 더 많은 축복을 교회에 주셨다. 틀린 말은 아니겠죠. 예, 틀린 말은 아니겠죠. 근데 그 다음 문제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헌금에, 구제에, 봉사에 너무 인색하지 마십시오. 그럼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9장 11절을 잠시 보겠습니다. 만약 11장 1절과 2절이 전도자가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고자 적은 기록된 글이라면 9장 11절의 말씀은요, 이렇게 바뀌어야 됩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 선착해야 됩니다. 용사들은 전쟁에 나가서 승리해야 됩니다. 그래야 용사가 될 수 있습니다. 지혜자들은 음식물을 많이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명철한 자들은 재물을 많이 얻어야 됩니다. 지식인들도 은총을 입어야 합니다. 왜요? 시기와 기회는 모든 에게 골고루 부여되는데 그 가운데서도 지혜롭고 명철한 자들은 그렇지 못한 자들보다 반드시 많이 얻어야 되는 것이 논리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전도자는 그 반대로 이야기합니다. 빠른 경주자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다. 이 의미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살아가면서 나의 신앙관이 바로 서 있는가라는 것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1장 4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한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 오늘은 씨를 뿌려도 제대로 뿌려지지 않겠다. 못 뿌리는 거죠. 아침에 일어나서 비가 오네. 오늘은 씨 뿌려도 안 되겠다. 못 뿌리는 거지요. 오늘은 구름이 너무 많이 끼었네. 못 뿌리는 거죠. 오늘은 태양이 너무 빛나네. 못 뿌리는 거지요. 여러분, 풍세를 살펴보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가 부활하셨대. 진짜? 그런 소리가 어디 있어? 과학으로 증명이 돼? 네가 봤어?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풍세를 살펴보면 부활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창세기를 읽어보시면 하나님은 창조를 설명하지 않습니다. 바로 선언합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지으셨다고 선포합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을 읽어보시면 하나님은 부활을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설명합니다. 의심 많은 도마에게 예수님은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손에 못자국을 만져보고 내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아라. 네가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 여러분, 부활을 신약에서는 설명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나는 죽었다가 살아난 자다 선포하지 않습니다. 설명해 줍니다. 의심이 있느냐 못 믿겠느냐 내가 설명해 주겠다. 예수님은 직접 오셔서 설명해 주셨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믿는 이 부활의 신앙이 풍세를 살펴보는 신앙이라면 우리는 그 부활의 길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다. 7절입니다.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리다. 여러분, 참 시적으로 표현했지만 이 한 구절을 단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살아있다는 것은 복받은 인생이다라는 거죠. 그럼 죽으면 복이 없느냐? 그런 의미가 아니라 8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날들을 생각할지로다. 우리 인생에게 가장 확실한 것은 반드시 죽음이라는 관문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죽음에 이르기 직전까지 삶은 불확실할 수도 있고 불투명할 수도 있지만, 그래서 풍세를 살펴봐야 할 때도 있지만, 오늘은 날씨가 좋은가, 오늘은 구름이 끼는가, 오늘은 비가 오는가 살펴봐야 할 때도 있지만, 그렇게 불투명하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의 결론은 죽음이라는 것은 반드시 우리에게 다가오는 관문으로 남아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여러분, 이 말, 9절에 이 초부에 나오는 말씀이 전도자의 전도서 말씀하고 맞나? 맞는가? 아니, 다 헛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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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왜 젊은 청년들에게 이걸 제가 단적으로 한 줄로 바꿔볼게요. 네 마음대로 살아라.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내 눈이 즐거워하는 것, 원하는 길, 내 마음에 드는 대로 행하라. 마음대로 살아라. 그럼 이제 이 요 부분만 떼서 얘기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전도자의 표현을 빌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분복은 축복이다. 하나님이 주신 분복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면서 내 눈이 원하는 대로, 네 마음이 원하는 대로 마음껏 살아라. 여러분, 이게 전도서하고 맥을 같이 할 수 있는 내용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분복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분복을 가지고 마음껏 즐기면서 그것을 기뻐해라. 10장에서는 그렇게 이미 하나님이 그 삶을 받으셨다. 그런데 전제 조건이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여기에 나타나는 그 다음 시작하는 역접 접속사 그러나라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이 읽어질 때에 정말 좋은 구절, 좋은 말씀 밑에 줄을 치지 않습니까? 그렇죠? 때로는 욥기 8장을 읽으시면서 그렇게 줄을 칠 것입니다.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예, 그것만 떼면 너무너무 좋은 말이지요. 그러나 그 전체적인 문맥으로 해석해 보면 사실 그건 복된 이야기가 아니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너무 그 구절을 좋아합니다. 심지어는 교회도 개업을 하면 그거 들고 찾아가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예, 멜번에 있는 어느 식당에도 가보니까 그게 크게 걸려 있더라고요. 근데 오늘 이 9장 후반부에 오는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마음대로 살아라. 하나님이 주신 분복을 누리면서 손이 쉬지 않고 일하면서 수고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이 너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분복을 누릴 수 있을 만큼 누려라. 그러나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을 알아라.
여러분, 전도서의 구조는 그런 것입니다. 헛되고 헛된 이 세상에 일어난 일들 때문에 거기에 유혹되어서 거기에 빠져서 매료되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일지라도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그러면 그렇게 못 살겠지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부활이라는 이 아침을 기억하면서 절기적인 예배를 드리지만 그 하나님의 부활이 있다 없다를 떠나서 까마득하게 다 잊어버리고 살다가 매년 한 번씩 돌아오는 이 절기만 아이고, 오늘이 부활절이지. 아침에 교회를 오는 길목을 따라서 교회를 들어오는데 보인 쪽으로 이쪽으로 해서 주변에 길가로 서 있는 골목마다의 차가 너무 많이 서 있더라고요. 여러분, 호주는 적어도 1년에 적어도 한 번 부활절에는 가족이 교회를 나옵니다. 그리고 조금 더 확장하면 성탄절 때 또 한 번 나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확장하면 본인이 세례받은 날은 다 나옵니다. 가족이 나옵니다. 그래서 Memorial Day라고 죽은 사람을 기억하기도 하지만 자기의 세례받은 날을 기억하면서 1년에 최소한 한 번, 많으면 세 번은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 날은 어떻게 해요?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분복, 하나님이 내게 이런 분복을 주셨구나. 정말 기쁘구나. 즐겁게 살아가죠. 참 좋습니다. 그런데 그 즐거움 속에 전도자의 눈으로 바라보았을 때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는 즐거움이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있는가. 오늘 저와 여러분이 부활을 소망하면서 영광의 부활, 영광의 소망, 그 소망의 부활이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가는 이 길 안에, 아, 나는 정말 이 소망이 내 안에 있는가? 하나님이 주신 분복 가운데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부활의 소망이 내게 있는가? 있는가? 다시 11장 1절로 돌아가겠습니다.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세 번째로 이 부분을 이렇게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기 위해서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가운데로 던져 주셨습니다. 흑암과 혼돈과 공허를 다 깨뜨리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빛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그 빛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조건 안에 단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던져진 예수 그리스도 그 생명의 떡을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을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던져주신 하늘로부터 내려온 영원한 떡을 오늘 성만찬을 통해서 먹고 마셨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우리 안에 모셨습니다. 하나님이 먼 훗날 내가 던졌던 생명의 떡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찾을 때에 누구를 찾으실까? 그 생명의 떡인 예수 그리스도를 소지한 저와 여러분을 찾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떡과 잔으로 우리에게 던져주신 것이지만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을 양식으로 생명으로 우리에게 던져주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던져주신 이 생명의 떡과 하나님이 가장 귀히 여기시는 이 음식이, 양식이 우리 안에 있다면 언젠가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는 응답하고 반응해야 될 때가 반드시 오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죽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 속에서는 그 죽음이 생명의 관문으로 들어가는 새 출발이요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부르심의 때가 곧 다가올 것입니다. 오늘 11장은 전도자가 모든 욥기와 잠언과 아가서의 모든 것들을 총망라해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욥기를 읽으시면 많은 신학자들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욥기의 하나님은 인과응보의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잠언의 하나님은 선악 간에 구별해 주시는 지혜로운 자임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아가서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에로틱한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 인간이 계산으로 계산하지 않는 사랑, 그래서 아낌없이 독생자를 죽음으로 내모시고 그 대신에 우리를 아들로 삼아주시는 아가파의 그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기와 잠언과 아가서의 모든 내용을 총망라해서 전도자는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의 삶이 그런 삶이냐? 너희가 하나님과의 길에서 하나님과의 윤리를, 하나님과의 도덕을 지키고 있는 건가? 그렇지 않다면 지금 뒤집어라. 지금 바꾸라. 왜요? 반드시 심판하실 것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전도서가 11장을 이제 마무리하게 됩니다. 12장은 여전히 청년의 띠를 기억하라. 더 나이 들기 전에 죽음이라는 관문에 통과하기 전에 할 수만 있다면 창조주를 기억하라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희가 떡과 잔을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이 던져주신 그 귀한 생명의 떡을 우리가 받아먹고 새 생명을 얻었다면 하나님은 그 귀한 생명을 반드시 다시 찾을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찾으심의 때에 저와 여러분이 내 입술로 응답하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으로, 내 마음으로 하나님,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응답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이 부활의 아침이 세상 사람들이 다 잊어버렸고 혹 우리도 잊어버렸다가 새롭게 각인되어지는 새로운 부활 생명의 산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의 생명이 되는 귀하고 복된 한 날, 한 주간, 한 달, 한 해 우리 일생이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는 이것이 잘 될지 저것이 잘 될지 둘 다 잘 될지 아니면 둘 다 잘 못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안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온 땅을 두루 살피시고 온 세상의 모든 열방을 감찰하셔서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이 던져주신 그 생명의 떡과 잔을 먹고 마셔 우리 안에 거주하시고 내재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계시는 사람들이라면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부르실 그때에 응답할 수 있는 자로 세워주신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가 곧 가까이 이를 터인데 그 부르심 앞에서 잘 준비하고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아 나가는 우리의 믿음의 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삶이 바로 세워질 때에 우리의 이웃을 향하여, 내 형제를 향하여, 세계를 향하여, 열방을 향하여 내가 만난 하나님, 나의 부활의 소망이 되신 그 영광의 주를 증거하며 자랑하며 살아가는 증인된 삶을 살게 하여 주셔서 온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향내를 풍겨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